교수님, 제가 당뇨와 관련해서 비타민C를 먹이니까 혈액 중에 그 비타민C가 찍혀서 나오잖아요.
그게 문제예요. 비타민C를 주사를, 제가 실제 예를 말씀드릴게요. 혈당기를 들고 다니는 친구야. 이 친구가 폐에 암이 생겨가지고 저한테 할 수 없이 그것 때문에 비타민C 치료를 받는데 당뇨 치료도 받고 있다는 거야. 근데 이 친구는 아예 혈당을 1시간마다 재요. 근데 이 친구가 이제 한 번은 조금 늦게 왔어. 한 4시 좀 넘어서 와가지고 비타민 주사를 50g인가 맞기 시작을 했는데 한 2시간 정도 이렇게 맞을 때인데 내가 좀 일이 있어서 조금 일찍 나갔어요. 그 친구 주사 맞고 있을 때. 간호사한테 5시 반쯤에 전화가 온 거야. 선생님 큰일 났다고. 이모 환자 이분께서 지금 완전히 의식을 잃고 오줌을 질질 싸면서 이러고 있다는 거야.
아이고.
그 친구가 당뇨라는 건 내가 아니까. 아, 그 친구 저혈당 쪽이니까 빨리 5%로 바꿔 달아라. 5% 포도당. 근데 비타민C 50g 놓으면요, 혈당이 막 300까지 올라가요.
예.
근데 그 혈당이 올라가는 게 아니야.
예.
혈당 측정하는 기계가요, 비타민C를 혈당으로 측정합니다.
예.
그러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 친구는요, 밥 먹은 지 벌써 4, 5시간 공복 아니야. 그러니까 그때 이미 당이 많이 떨어져 있는 때인데 비타민C 때문에 혈당이 300 얼마가 나오니까 그냥 하루 인슐린 주사를 맞은 거야. 아니 뭐 불을 보듯이 혈당이 빠지는 거죠.
저혈당 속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 그거 사람이 없으면 죽는 거예요.
사람 없으면 죽죠.
사람 없으면 죽는 거예요.
자기가 뭘 할 수가 없으니까.
제가 그게 왜 그런가 해서 이 기계를 가지고 한번 찍어봤거든요. 이 실제 측정치가 이 데이터하고 여기가 비타민C 농도인데 비타민C 농도 2000mg per 리터 이런 형태로 이렇게 녹여서 만들었었거든요. 그랬더니 일률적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퍼센트 보니까 3.5% 정도가 예.
영향을 받는단 말이죠. 네.
그 기계하고 비타민C를 그냥 이렇게 찍어버린 거예요. 먹는 거니까. 근데 이제 주사로 들어가면 훨씬 더 많이 들어가니까.
주사는 뭐 직접 들어가는 거랑 달라요. 몇 배죠.
10g 넣으니까 거의 350 나오네요.
예. 엄청 올라가네.
예. 그리고 이제 제가 비타민C를 먹으라고 얘기를 하게 된 첫 번째 이유가 비타민C를 먹었더니 소화가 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먹으라고 얘기를 시작했는데 그 이야기 좀 해주세요.
그걸 몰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그게 무슨 소리냐면 아주 굉장히 기가 막힌 체험을 하신 거죠.
예.
전 정말 아주 그냥 먹고 돌아서 배고파서. 그런데 의사 선생님들이 비타민 C가 위장장애 때문에 먹으면 안 된다라고 대부분의 내과 선생님들이 그런 소리를 해요.
예.
그거는 복용법을 제대로 안 지켜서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비타민 C에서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사실은요. 너무 안타까워요.
예.
근데 한국 사람들이 오렌지 주스만 먹어도 속 쓰린 사람이 있어요.
예, 맞습니다. 예.
오렌지 주스에 있는 산에 의해서도 속이 쓰린데 비타민 C는 그거보다 더 양도 많고 산 아니에요.
예. 예.
그러면 당연히 속이 쓰리죠. 그러니까 절대 시작하시는 분은 공복에 먹지 말라는 거예요. 음식을 먹고 먹어도 속이 쓰릴 정도인 분들이 계세요.
예.
한 10명 중에 한 두세 명? 그런 분들이 나와요.
예, 예.
한 7, 8명은 아무 문제 없어요.
아무렇지도 않고.
거의 대부분이 아무 문제 없어요. 저는 처음인데 빈속에 먹어도 괜찮아요. 이런 사람들이 있고.
네, 네.
그런데 꼭 두세 명이 자기는 속 쓰려서 죽어도 못 먹겠다는 거야.
음, 음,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요령을 가르쳐 드리죠.
음,
한 번에 2000ml라는 게 엄청난 양 아니에요.
음,
지금까지 음식을 통해서 기껏해야 200, 300ml 먹던 사람이 한 번에 2000ml를 먹으니 그게 얼마나
음,
아, 예, 예, 예.
많은 양이에요.
음,
그렇죠.
당연하죠. 위장이 망가진 분은 못 먹어요. 막 속이 부글거리기도 하고요.
음, 음, 음,
이게 어렵습니다. 속이 부글거리는 사람부터 속이
예, 예.
음,
쓰려서 못 먹는 사람, 뭐 설사 나오는 사람 다양하게 있어요.
음,
근데 그때 그 양을 반으로, 그러니까 2000ml를 1000ml, 즉 1g짜리 두 알을 한 알로 딱 줄이면 거의 대부분이 괜찮아요.
음.
예.
근데 예.
아, 반으로 줄이면, 아, 네.
그래도 한두 명 정도가 뭐 좀 찡얼거리는 사람이 있어요.
음, 음, 음,
음.
그럼 그 사람은요, 그러면 1000ml 먹지 말고 반 쪼개라.
음,
쪼개지게 돼 있어요.
아, 음,
아, 예, 예.
500ml를 일주일 또는 한 달을 먹어라.
음,
네.
대신 착실히 먹어라.
음,
그런 다음에 한 달쯤 뒤에 한번 하나를 그냥 먹어봐라. 어떤 일이 생기는가.
음, 음, 음.
음.
똑같아요. 반알 먹을 때는 하나를 먹을 때 아무 문제가 없어집니다.
아, 예, 예.
아,
지혜롭게 자기 몸에다가 적응시키는 걸 못하는
음,
아, 예.
거야.
음, 음,
똑똑한 사람은 그렇게 해요.
네. 네.
박사님, 저는 두 알 먹어도 힘들어서 한 알로 줄였더니
예.
음, 야,
확 좋아지던데요. 똑똑한 사람인 거예요.
예. 저는 제가 비타민C를 먹고 소화가 좀 더 잘 되게 됐던 이유가 이제 비타민C가 하는 여러 기능들도 있겠지만은 비타민C의 그 산이 저한테 부족했던 위산을 더 보충을 시켜주지 않았나.
그런 사람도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네, 맞습니다.
소금의 CL하고 만나가지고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는데.
예, 맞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경험하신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건 사실이에요. 산이 안 나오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예, 예.
그런 사람들은 비타민C 드시면 굉장히 소화에 도움이 됩니다.
예. 근데 요즘 고혈압이나 당뇨나 고지혈이나 이런 걸로 약을 네 가지, 다섯 가지, 많은 건 여덟 가지씩 이렇게 먹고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렇지. 예, 음,
근데 그 약에 꼭 그 위산분비 억제제가 들어 있습니다. 그러면 하루에 계속 매일 그 약을 먹는데 위산분비 억제제도 계속 먹고 있으니까 나중에는
맞습니다.
음, 음,
위가 위산분비를 못하는 상황이 계속돼서 힘들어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충분히 뭐 짐작이 되는 일이에요.
예.
음,
그래서 그런 분들도 약 드시고 계시면은 비타민C를 꼭 좀 같이 챙겨서.
당연히 드셔야죠. 비타민C가 어떤 약도 방해하는 약이 거의 없습니다.
네. 네.
없어요. 먹는 비타민C의 경우는 면역 기능을 올릴 뿐만 아니라 생각해 보세요.
예.
항산화제로서 활성산소가 면역세포들 공격하는 걸 막아주니까 지켜줘요. 그러니까 비타민C가 항산화제 대표이기 때문에 너무 당연한 거예요.
네.
면역 기능이 유지되는 게.
네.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면역 기능을 그렇게 지켜서 항암 또는 항바이러스 면역 기능을 지켜주는데 암세포를 면역세포가 죽이는 거를 돕더라.
음, 음,
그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비타민C다 하는 거를
예.
음,
그래서 혈중에서도 비타민C가 녹아서 기능을 하고 세포 간질액에도 비타민C가 가가지고 항산화도 하면서 그래서 열심히 비타민C를 몸에 농도를 좀 높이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찾아낸 거죠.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질문 좀 준비한 게 많은 항산화제 중에서 비타민C가 특별히 더 좋은 장점이 어떤 것일까요? 라는 건데, 항산화제 보면 아까 말씀하셨던 글루타치온도 있고 알파리포산도 있고, 교수님께서 이 비타민C가 다른 것에 비해서 더 우월하다, 특별한 장점인 것을 좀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좀 굉장히 어려운 얘기예요. 절대 오해를 하시면 안 되는 게 뭐냐면 강력한 항산화제 아닙니다.
네.
비타민 E는 무려 10배, 수배 강한 항산화제예요. 비타민 C.
네.
그러려면 항산화제가 뭔지를 알아야 돼요.
예.
항산화제는요, 양날의 칼과 같습니다. 항산화제는요, 자기가 항산화 기능을 하고 나면 자기 스스로는 굉장히 radical한 놈이 됩니다.
네. 네.
급진적인, 파괴적인 막 이런 뜻이에요.
네. 네. 네.
근데 그 radical은 다 독성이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생물학적 체계에서는 이 항산화 기능을 하고 난 항산화제가 radical이 되잖아요. 그러면 급속하게 짧은 시간 안에 원래 항산화제로 환원을 시켜줘요. 그런 시스템이 있어야 돼요. 그게
예.
음,
없으면 큰일 나요.
예.
음,
바로 그 역할을 비타민 C가 하는 거예요.
아,
비타민 C가 산화된 비타민 E를
예.
음,
자기 몸을 불태우면서 알파 토코페롤로 바꿔주는 거예요.
네. 네.
이뿐이 아니에요.
음,
모든 수백 종의 항산화제가 있어요, 우리 몸에.
네. 네.
그런데 공통점은 뭐냐? 항산화 기능을 하고 나면 필연적으로 radical이 된다는 거예요.
음,
radical의 손상 정도가 얼마냐의 차이가 있을 뿐이에요.
음,
비타민 C도 항산화제인 거예요.
예.
아하,
네.
그래서 비타민 C도 항산화 기능을 하고 나면 radical이 돼요.
네. 네.
음,
그런데 비타민 C radical은 독성이 없어요.
아,
그러니까 최소 가장 적은 독성을, 그러니까 안전해요.
음.
아,
그 항산화제만 가지고 하면은 부작용이 있을 수 있지만 비타민 C가 충분히 들어간 다음에 하면
음,
음.
음,
절대 그런 일이 안 생깁니다. 항산화제 그걸 먹으려면 먼저 비타민 C를 제대로 드시는 분이라야 먹은 항산화제 그 영양제가 도움이 되지, 그냥 항산화제 영양제만 먹으면요 다칠 수가 있어요.
예. 예. 비타민C를. 예. 네.
아,
드셔야 돼요. 저는 항산화제를 안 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산화적 손상이 너무 심해요.
음, 음,
예.
현대인은요.
음,
스트레스도 많고
네.
음,
엄청 먹잖아요.
음,
많이 먹으면 활성산소 많이 나옵니다. 스트레스 받으면 왜 혈압이 올라가고 왜 혈당이 올라가는 줄 아세요?
음,
에너지를 많이 쓴다는 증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스트레스 이기기 위해서.
예.
음,
그 에너지 많이 쓰면 활성산소가 폭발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예. 예.
음,
예.
특히 우리나라.
예.
음, 음, 음,
아, 심하잖아요. 똑똑해서 그래요. 그래서 전 세계에서 스트레스 지수가 제일 높은 나라가 우리나라예요.
예.
그래서 자살률이 제일 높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
음,
저는 비타민C 먹을 필요 없다 그러고 증거가 없다고 그러는 인간들이, 그것도 무슨 내과 전문의고 교수까지 한 인간이 그런 소리를, 그것도 공공방송에 나와서 하는 건 그건 죄악입니다.
네.
진짜로요.
네.
음,
저는 여기 엄격히 선포합니다.
네, 네.
너무 화가 나요, 진짜.
예. 그래서 유튜브를 저도 하다 보면 전문가냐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듣거든요. 그래서 제가 전문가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비타민C에 대한 연구를 하시고 비타민C를 직접 몇십 년 드시고 그리고 나서 이야기하는 사람이 진짜 전문가다.
음.
네, 그래서 전문가 얘기를 열심히 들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